활성산소 잘 쌓인다. 첫 번째는요, 바로 40대 이상의 중년입니다.
네.
이런 사람 활성산소 잘 쌓인다. 첫 번째, 40대 이상 중년.
야, 이거는 뭐 그냥.
아니, 예측해 볼 수 있다더니 이건 너무 확연히 보이는 40대 이상이면 저희 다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아닌가요? 네.
예, 이 나이가 들면은요, 항산화력이 저절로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항산화력을 결정짓는 요소가 바로 체내 항산화 효소입니다. 항산화 효소는 과도하게 우리 몸에서 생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활성산소 처리 효소라고도 불리우는데요. 다양한 항산화 효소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것이 바로 SOD라는 효소입니다. 무려 1초에 10만 개에 달하는 활성산소를 우리 몸에서 제거를 합니다. 근데 그래프를 보시면요.
네.
SOD 효소는 25세 대비 40대가 되면은 50%가 감소하고요.
쭉 떨어졌어요.
60대 이후에는 90%가 감소합니다. 80대가 되면은 심지어 항산화 효소는 거의 없어지고 활성산소만 우리 몸에 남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으로 볼 때 항산화 효소가 거의 없어지는 시점이 평균 수명의 한계점이라는 가설도 있을 만큼 항산화 효소는 노화와 우리 수명을 결정짓는 데 있어서 반드시 챙겨야 할